망고야, 앉으라 그러면 앉아야 되지. 어? 앉아, 옳지. 아이고, 말 잘 듣네. <laughs> 또 금방 이래서. 망고야, 앉아라. 어? 앉아봐. 앉으세요. 우리 딸내미. 어이구, 어이구, 말 잘 듣. 저, 뭐, 바람 쐬러, 어이, 뭐, 가을이라서 시원, 뭐, 바람도 틀리지. 냄새 좋지. 가을 냄새 나고 봐라. 냄새 좋지. 그지? 어이구, 좋다. 아. 잣나무가 잎이 살랑살랑. 그거 좋다. 아이고, 웃는다. 아이고, 좋단다. <laughs> 아이고, 좋단다. 우리 망고 웃었어. 웃었어. <laughs> 좋다고. 망고야, 이거 좋지? 응? 옛날에 우리 잼에 할 때 댕기는 길 같아. 오솔길.
망고야, 저기 시내 보이지? 망고가 주사 맞으러 다니는 동물병원도 저기 있어.
보자. 응? <laughs> 에이구, 지 좋은 대로 다 해야 되고. 좀 놔라. 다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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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쳐. 망고는 놀라 근데 자들이 겁을 낸다. 에이구. 같이 놀아. 망고는 막 놀라 그러잖아, 봐라. <laughs> 망고는 그래도 뭐, 어이, 자는 어디 갔나? 아, 저기.
할머니가 거위한테 미안해서 망고를 잠시 묶었네요.
위에 좀 자, 뭐.
뭐 이라고? 야, 니 한 개였다. 응? 자, 그럼 겁을 내고 봐라. 나도.
망고가 삐져서 두 번째 산책을 나왔어요. 착한 망고로 돌아왔답니다. 무한체력 장난꾸러기 망고 보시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